아무튼 이 게임은 그림자 복도라는 게임이고요. 그림자 복도를 끝까지 즐기고 싶다면 이 난이도로 진행하는 걸 추천합니다. 아, 지금 알아서 다들 읽고 있죠? <laughs> 어차피 초반에는 안 나오거든? 아, 이거 일본에서 만든 게임이야? 아씨, 일본 게임이, 일본이 귀신을 진짜 맛깔나게 만들던데. 하, 저기부터 하자, 저기부터. 아, 저기부터, 저기, 저기, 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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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부터 가자. 여기부터 가자. 아, 저기는 더 위험해 보인다. 아, 분위기가 바뀌었네요. 아, 달려. 아니, 들어오란다고. 아, 근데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아직 안 무서워. 아직, 아직 아무도 안 나왔어. 아씨, 진짜. <laughs> 어, 왜 깜빡이죠? 아씨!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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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무섭다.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다음 스테이지가 있어? <laughs> 다음 스테이지가 왜 있어? 도대체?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게임 안 끝나지? 아, 또 복도구나. 여기서 나가야 해. 어, 나가야지. 왜 들어왔어? 아씨. 거울? 폭죽? 거울 폭죽? 자, 거울 뭔데? 설마 귀신한테 얼굴 보여주는 건가 이렇게? 니 이렇게 생겼다? 그럼 도망가나? 아, 이번 턴은 그거야. 다섯 개 모아야 돼. 뭔가 그 나한테 귀신이 가까이 오기 전에 시그널을 줄 거야. 아니, 시작부터 못 나가게 하면 어떡해?
잠시 후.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아, 지나갔구나. 아하. 봐봐. 울고 있는 애랑 방금 지나간 애. 그 다음 내가 제일 처음에 뒤졌던 애. 세 명 맞나 보다. 그러면 아이템 없나? 끝인가? 와, 무적!
뭐야, 뭐, 아, 뭐야, 이거, 이거, 이거잖아. 뭐, 반짝이야. 아, 이거 맞네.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일단 계획은 완벽해. 졌다가 폭죽을 던져놓고 내가 이 반대편으로 들어가서. 아, 발소리 한 번 되니까 바로 듣네. 아, 불 다 꺼졌다. 아, 까비네. 됐어. 두 개 남았어요. 뭘 자꾸 그렇게 부수고 다니는데? 근처에 있어서 아마 다시 올 가능성도 있긴 해. 그러지 마라. <gasps> 호호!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나 여기서 안 하... 아이씨, 뭐야 이거? 아니, 저 이벤트인가 본데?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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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잠겨있다고? 왜? <gasps> 찾았다! 찾았는데 안 끝난다. 안 가, 안 가, 저쪽으로. 날개가 펴져 갑자기? 장난쳐? 아, 이거 이 층 가야 돼. 이거 내가 봤을 때 이 층 가야 돼. 여긴데? 바로 찾았는데? 뭐야, 끝났잖아. 뭐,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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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끝난 거 아니야? 뭐야? 아, 아직 안 끝났어? 다 모으긴 했는데 진짜 말대로 제단이, 아, 근데 아까 저기가 제단 아니야? 아무리 봐도. 아니, 타이밍 방금 타이밍 너무 잘못 눌렀다.
Later.
귀신들 모여있는 데로 가보자. 진짜 장난 안 하고 열쇠. 아니, 거기 들어가야 된다고요. 아, 열쇠 먹었어. 안 그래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거미랑 벌인데. 거의 다 왔다. 도대체 길이 어디고. 하... 나침반? 나침반이란 이... <laughs> 아이템이 있는지 몰랐네. 아, 이거 아까 열어본 데잖아. 근데 아이씨! 아, 아, 나침반. 어? 아이씨, 거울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나침반! <laughs> 아, 잠깐만. 나침반을 얻었는데 나침반을 들면 되겠죠? 그러면 바, 바, 불은 어떻게 밝힙니까? 장난쳐요? 나침반 한번 쓱 봐주고. 좋아! 이 길 맞아! 내가 봤을 때 이 길 맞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아유, 어디야, 야, 이거 어디야. 들어, 나 잘 들어왔지? 아. 나, 나, 나 지금 제가 왔던 방향으로 다시 가야 되잖아. 진짜 맛집인가봐. 너무한 거 아니요? 아, 아니, 아, 그래도 처음 하는데 운이 안 좋았나 보지. 아니, 나침반을 한 시간 이십 분째에서야 발견했는데. <laughs> 가만히 있어. 지금. 거의 다 왔단 말이야. 이거 뭐야? 아, 아니. 뭐, 아무튼 뭔가 얻었음. 뭔지 모르는데 뭔가. 아이씨. 아이씨. 아, 거미 진짜 짜증나네. 우후! 쫓아오는 애 없지. 드디어 찾았다. 끝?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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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왜 아직 안 끝났는데? 아이씨. <laughs> 그니까 진짜 힘들겠다. 다음 스테이지가 왜 있어 또? 미치. 이번엔 시체가 흐르는 계곡이야? 아, 맵이 다르다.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 겁쟁이라고? 보여준다.
잠시 후.
거울이다. 아무튼 소리가 울리고 있어 지금. 심장 소리가 들리잖아. 가만히 있을게요 잠시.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아, 얘가 거미야? 설마? 아. 후. 나이스. 아씨, 이게 중이야. 아. 오, 잠깐만. 좋아. 휴. 아씨! 억까야, 억까. 무녀방이에요? 아. 도대체 몇 번이나 여기서 태어나는 거야, 진짜. 됐다. 아니, 이 소리는 거미가 있을 때 나는 소리잖아. 거미가 보여야지. 아씨! 하... 어, 여기서 초록색으로 반짝이지 않았니? 잘못 봤나? 어어. 아, 아니, 아니. 왜 이제 환각이 보이냐? 이 초록색깔은 뭘까? 원래 이런 초록색이면은 그거 보석 하나 줘야 되지 않나? 그래서 나 지금 이거 켜도 되나? 라이터 켜도 되나? 오! 오, 뭐야. 야, 야, 뭐야? 하나 나왔어. 개꿀이야. 아이, 무서운 놈. 분명 어딘가로 지나가겠지. 근데, 아, 또 온다. 아니, 진짜 여기 꿀 발라놨나? <laughs> 미치겠네. 최근 요즘에 bottom 상황 보고 있는 것 같아. 에이, 이건 아니잖아.
어라라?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또 와, 또 와, 또 와, 대, 제발. 하... 나 그냥 여기서 존버 탄다 그냥. 죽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어디 어그로가 나을까? 에반데요? 다행이다. 아, 이거 아니야! 아니, 아니, 너무 에바야. 아, 제발. 아, 나 지금 여기까지 온 길 까먹었다고. 나름 표시를 하고 왔어도. 아, 제발 살려줘. 하, 스트레스. 에바죠. 어차피 또 앞에서 웃고 갈 거잖아. 아휴, 진짜. 아니, 아, 아, 제발, 나, 나, 아, 겁나 비웃고 있는 것 같아. 나 앞에서 웃어라, 그냥. <laughs> 답이 없네, 진짜. 아니, 그래도 그나마 안전하긴 해. 여기 안에 있는 게. 여기 안에 있으면 게임이 끝나냐고. 갈라고 이제 딱 내려놨는데 갑자기 종소리가 울려. 그럼 내가 출발하겠냐고. <laughs> 저거 뺏어버린다, 저거. 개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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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저거 재단이야? 이러면 안 되는데? 오른쪽에 다섯 개 모아야 되는데 지금 세 개밖에 못 모았는데? 조졌죠? 아, 두 개 더 찾아야 돼. 문이나 부숴줘라. 어, 그렇지. 빨리 다 부숴. 아씨. 아니, 나 그 와중에 그 음료수 따는 거 그거 새로운 괴물인지 알고 바로 숨었잖아. 아, 카메라까지 같이 있어. 겁나 행복해. 우와! 하! 어우. 하... 빠른 판단 좋았고. 아니, 조용해져가지고 나갔는데 갑자기 거미가 왕 해서 또 들어와. 또 나가려고 하는데 막 종소리를 울려대. 또 들어와. 나가려고 하는데 또 누가 달리는 소리가 들려. 또 들어와. <laughs> 계속 들어와 그냥. 못 나가. 온 거 같은데? 솔직히 다 왔다고 뛰고 싶지 않아. 으아! 내가 뛰고 싶지 않다고 분명히 삼 초 전에 말했는데 씨. 뭐야. 다 왔다, 다 왔다 씨. 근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일단, 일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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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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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쩌라고. 끝난 거 아니야? <laughs> 누나. 누나, 제발. 나 이, 이, 이 문 무서워서 못 열겠다. 근데 열어야 될 것 같아, 느낌이. 이거에 반응 없으면 없는 거야. 따라오라, 그 말이다. 따라오라, 그 말인 것 같아. 아씨. 아, 놀래라. 가다 뒤 돌기만 해봐. 때려버린다. 문은 열어줘야지. 아, 쟤 데리고 와야 되나 보다. 괜히 죽는 거 아니야? 괜히 이상한 짓 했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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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아픔 무서워서 못 가겠다. 됐다. <laughs> 따라갑시다. 끝났나? 미친, 진짜. 아, 봐봐. 게임이 안 끝난다고 계속 다음 스테이지라고. <laughs> 되실까? 일단은 어려운 건 없어. 내가 봤을 때 어려운 건 아니야. 어, 선생님 잠시만요. 아, 이거 아니잖아요. 아! 아, 언제까지 도망쳐야 되는 거야 도대체. 도대체 말이야. 어? 끝났나요? 해치웠나요? 뭔데 이게? 왜 또 스토리가 이렇게 됐는데? 하고 싶은 말 해봐 빨리. 아니, 지금까지 겁나 쫓아와 놓고 귀찮게 다 해놓고 이제 와서 괜찮나 물어보고 있네. 어, 빨리 좀 들어가주면 안 될까? 아씨, 어지러워. 보내줘 이제. 하, 그림자 복도 여기까지. 아, 드디어 나왔다 게임. 와씨, 기가 특히.